어느 추운 인천의 가을날, 높은 빌딩 숲 한가운데 오늘의 주인공 희운 씨가 있다.
보통 오전에는 어떤 업무를 주로 하시나요?
음... 하... 그런 게 정해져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밀린 업무 쳐내기 바빠요 진짜. To-do list가 있는데 와, 잠도 안 깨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젊디 젊은 이십 대 청춘. 오늘도 희운 씨는 고군분투 중이다.
이게 제일 화려한 옷. <laughs> 얼, 얼마게요? 이거 얼마게요? 그거 육만 원. 아, 얘도 이백오십칠 위안인가?
가벼운 웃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희운 씨다.
이백육십 위안. 네, 이거 일단 보시고 어, 내일까지 보내셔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 오늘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 가능하면 읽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보통 그러면은 오프라인 강의나 그런 건 언, 언제쯤 나가시나요?
오프라인 강의는 보통 주말에 합니다. 주말에 해가지고 어, 지금은 제가 현업이 너무 바빠가지고 오프라인 강의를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지금은 좀 미뤄놨고요. 진짜 지금 현업 쳐내기도 바쁘네요. 죽겠네, 죽겠어 진짜. 와.
공무원을 꿈꾸던 강원도 소년에서 대표가 되기까지 희운 씨는 부단하게 노력했다.
이, 이런 것도 너무 작, 짧게 나오고 이거 그냥 다시 써야 될 것 같은데.
다 했어요?
네, 강, 그리고 강의 명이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업무를 집에서도 같이 병행하시는 편일까요?
그쵸. 집에도 이렇게 똑같이 세팅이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그 이사님들도 그렇고 저희 팀원분들도 그렇고 다 소통을 그 빠르게 빠르게 하면서 해야 업무 효율이 잘 나오니까 그래서 다 야근하고 있습니다 저희. <laughs> 어제도 어제도 한 시에 퇴근했어요. 한 시간, 오후 한 시간이고 새벽 한 시입니다.
지금은 발표 자료인가요?
맞아요. 지금 요거는 저희 지금 강사님이 그 피피티를 만드시는 거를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라서 아무래도 설득력 있게, 어, 강의를 하실 적에도 설득력 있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보셔야 더 매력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걸 제가 한, 한 번씩 다 흐름을 체크합니다. 꼭. 그래도 감은 잡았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수정하는 것만 좀 가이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피그마로 하라고 할까요?
지금 네네네.
가보시죠.
직원들에게 피드백을 주는 건 역시 희훈 씨의 업무이다.
내가 뭔가를 봤을 때 소비자 시선으로 한번 봐야 돼요. 근데 뭔 차이점이냐면 나는 이게 정부 지원 사업이라고 알고 있어. 근데 소비자는 처음 본단 말이야. 이게 뭔데? 이런 느낌이거든. 이사님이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뭔데? 뭘까요, 그러면? 이걸 설명해 줘야 되겠지. 그러면 저라면은 여기다가 어떤 사업으로 뭐 도약장려금인지 뭐 또는 아니면은 뭐, 기, 뭐, 뭐 어떤 건지 자랑할 거면 시원하게 자랑해야지. 근데 자랑하더라도 뭘 자랑할 거야? 내가 트로피가 많아. 트로피가 많은 거 자랑하는 거라. 어떤 트로피인지를 얘기할 거 아니야. 설명 문구 없는 거지. 이해되시죠? 네. 좀 감 잡히시겠어요? 오케이? 어, 네네. 이거 좀 부탁드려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시기, 희훈 씨는 걱정이 많다.
피그마. 네, 감사합니다.
보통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편이실까요?
제가요?
네.
전 항상 남, 끝까지 남아있죠. <laughs> 왜요?
오늘도 칼퇴는 힘들 것 같다.
보통 집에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언제 먹으실까요?
아, 살고 싶을 때? 좀, 와, 이거 진짜 더, 일- 더 일하면 안 되겠다 싶을 때? 어, 너무 피곤해.
집에 가고 싶다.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진짜. 이것도 내가 다 빼.
다 빼요?
이게, 그게 아니고.
아, 이거 디자인 하셨네.
이것도 다 빼. 이것도, 이것도 빼야 돼.
<laughs> 진짜요? 지금 다 하셨는데?
이거 말이 이상하잖아. 지금 세일즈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다른 거를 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다 삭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있는 거 지금 하고 계셔가지고.
디자인 팀으로 앞으로 잡, 잡아달라고 해주세요. 지금 가서. 제가 지금 이거 잡는 동안.
대표님 오늘 하루 동안 촬영해 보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일단은, 아, 진짜 지금 요즘에, 아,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쁜데, 그러면서도 제가, 어, 또 감사합니다. 지금 감사한 파트가 요즘에는 제가 아, 뭘 그렇게 내가 감사할까? 감사하다 감사하는데 뭘 그렇게 감사할까 했는데 크게 세 파트가 감사하더라고요. 일단은 어, 뭐 부모님 감사 이런 거는 뭐 일단은 여기는 뭐 제껴놓고 일단은 저를 도와주는 저희 직원분들, 그리고 저희와 같이 해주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진짜 이거에 대한 감사함이 있고, 그리고 저희 팀원분들, 이거는 저희, 저희가 대표가 세 명이다 보니까 그 나머지 뭐 주 대표님, 그다음에 희승 대표님 두 분한테도 또 제가 못하는 부분, 제가 뭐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못하는 거는 진짜 너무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못하는 부분을 많이 메꿔주시고 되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그 두 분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한테도 사실 요즘에 되게 감사해요. 그냥 요즘에 뭐, 뭐 머리에 땜빵도 나고 뭐 땜빵도 지금 하나 더 크게 나가지고 뭐, 뭐 속상한 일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체력적으로나 뭐 여건적으로나 뭐 정신적으로나 잘 버티고 있고, 그리고 어, 새로운 거를 뭔가 잘 배워가면서도 느끼는 뭐 느-, 느끼는 도파민이라든지 뭔가 이런 것들이 함축적으로 뭔가 잘 융화가 돼서 몸은 힘들어하는데 그래도 나이로 조금 버틸 수 있고 정신력으로 조금 버티면서 이 모든 것들을 잘 그래도 어떻게든 잘 해나려고 해나가는 저 자신을 보면서도 또 되게 기특하다는 느낌보다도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지금처럼 잘 해봐야죠. 그리고 잘 되는 만큼 저희 모든 직원분들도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 하는 게 어, 요즘 바람입니다. 그리고 뭐 수강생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잘 되는 것보다도 요즘에는 제가 아무래도 교육보다는 저희 뭐 자체 내실 다지, 다지면서 저희, 어, 사업 규모를 확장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저희 직원분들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했어도 시작하면 달라질 거야. 지금의 내가 아닌 나, 그 가능성을 놓지 마. 마음속에 숨은 불꽃.